Higher. 여기서는 못 구한다는 얘긴가? 보자. Co-op unlock이 되었습니다. 이제 유저들과 어, 파티 초대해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rmed robbery? Robbery? 뭐야? Travel. 여기로 갔음. 보자. 우리가 있는 데가 난이도 삼짜리고, 아, 어, 아닌가? 평판, 아, 맞는 것 같은데. Scouting report. 엠알비 rarity indicate like when you combat faction. Undefined mech, mercenary, very rare, common, common. 뭐야 이거? 뭐 mech의 등급이야? Blackjack, Assassin, rare 등급, Spider, common. 요게 지금 확인 안 된 mech들이 몇 대가 있다는 얘기겠죠? 어차피 뭐 quest니까 일로 가보자. 가면서 화장실 좀 갔다 오고. 아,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오면서 생각한 건데 이거 그건갑다. 이거 있잖아요. 잠깐만. Wait하고. 이게 슬롯 크기를 나타내는 거라고 해야 되나? 아닌데. 아, 아니구나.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그게 아닌데. <laughs> 어, 에이씨 파이브 half armor.
에이씨 파이브나 에이씨 파이브 있잖아. 잠깐만. 어느 게 더 좋은 거지? 이거를 떼면, 아씨, <laughs> 똑같잖아. 에이씨 십은 데미지가 십 점이고 십이 톤이에요. 그리고 사거리는 사백오십 미터고 연사력은 이십이야. 에이씨 파이브 버스트 파이어는 팔 톤이고 데미지는 육 점. 사 톤이 줄어들고 데미지는 사 점이 낮지만 연사력이 열 발이 더 높아. 그리고 사거리도 사백구십육 미터, 사백오십 미터. 발열도 이건 삼 점인데 이거는 일 점도 안 돼. 근데 명중률이 조금 떨어진다. 이지만 아싸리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몇 발이지? 몇 발 들어가 이거? 어, 랄랄랄랄랄. 뭐야? 탄이 어디 있어? 탄 또 어디 갔냐? 탄 안 보임. 또 어디 갔죠? 네. 뭐야? 탄 없어짐. 아니라 모르겠다. 아니다. 아까 팔십 발이야. 그 사십 발이네. 마켓 가서 이게 아까 그게 일 톤에 팔십 발이거든요. 어? 잠깐만. 이거 톤수가 왜 이래? 잠깐만, 이상한데? 자, 다시. 자, 무기를 바꾼다. 사 톤이 남아. 어, 이제 제대로 빠졌네. 자, 뺐죠. 근데 탄약이 어디로 간 건지 뭐. 이 점. 마켓에 가서 요거 두 개 해봤자 팔십 발이거든. 일 톤밖에 안 들고. 이거 어떻게 사냐? 사줘. 아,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그냥 사지네? 좋은 게임이야. 자, 그리고 요 탄은 다리에 줘야지. 이거 씨 박살나면 내가 뒤지는데. 오 톤이 남아요. 이 오 톤을 장갑에 몰빵을 해버리는 거야. 생존력을 더 올리는 거지. 그래도 톤수가 남는다. 그러면 히싱에 주, 히싱을 다 주는 거야. Max ammo. 빡! 앞뒤 장갑 다 주고도 아니구나.
정면 도죠. 이래도 톤이 남으니까 이거를 히싱으로 이제 돌리는 거지. 왕키굿, 왕키굿, 왕키굿. 영 점 사 톤 오버죠. 이제 하나씩 빼는 거야. 발. 발 너무 많아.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거는 그냥 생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좀 빼고, 오케이. 육십사 점이 올라갔네. 음. 이렇게 해주고, 혹시 파일럿 있나? 어, 파일럿이 없네요. 세대 운용이 가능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음, 어쩔 수 없지. 됐죠? 가자. 미션하러. 퀘스트. 암살이다. 암살이라는 거는 어, raid. 이거 뭐 rare 뭐 그냥 좀 세는 안 돼. 일단 암살은 대빵 잡는 거니까 보통 이런 데서 고급 아이템이 나오니 예명한다. 안 올라가. 톤수는 백삼십오 톤. 돈. 음. 그리고 제너럴 파일럿. 이렇게 해서 둘이 가면 되겠죠? 아직 피피씨를 얻었지만 달 수가 없다. 달 수 있는 기체를 찾아야겠죠. salvaging을 해가지고. 아니면 돈 주고 사든가 해야 되는데 뭐 여기서 없을 것 같고, salvaging도 지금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기체가 나와봤자 어찌는 못하겠다. 좀 더 상위 미션으로 가야 될 것 같고.
Attention. Prepare for Battlex departure. Warning. Hangar doors opening. Stand clear.
Reactor online.
어, 꼬꼬마.
Sensors online. Weapons online. All systems nominal.
Okay, Commander.
Located and kill target.
The only thing standing between us and this company's supplies is their leader, Anders Willman. Take him out, and we'll be able to get our salvage crews planetside.
친구야, 저쪽이다, 야.
Willman's forces have mostly fled the area, but you should still expect some resistance.
탄 팔십 발, 사거리 조금 늘어났어요.
저 뭐 있다. 야, 저 얘가 아니야? 누가 봐도 짱 세 보이는. 어이 샤.
Target acquired. Target destroyed. Target destroyed. Target acquired. Target.
Yeah!
Target acquired. Target destroyed. Incoming missile. Target destroyed. Target acquired.
야, 이 미션 쉬운 게 아닌데.
Got another one.
Target destroyed. Target destroyed.
우리 제너가 미쳤는데 저거? 개돌치인데.
Target acquired.
I got it.
전마다 보스. 제너야,
Target destroyed. Target acquired. Target destroyed.
Yeah!
님 면상이다. 우!
All right, Willman is out of the picture, and we'll be able to get ourselves some of his much-needed resources.
으! 미친놈.
And hey, the Inner Sphere is a better place without him.
개세네.
That bounty is ours. Fahad will break open a case of Timbiki Dark when you get back to the ship safely.
찍! 어? 사거리가 딸림. 돌려야겠다.
I got it.
Target destroyed.
어우, 되게 어려워 난이도. 얘 튀면 되거든요. 암살 미션이라서 그런지 일단 보스 뭐 저 요인, 뭐 보스라 해야 되나 요인이라 해야 되나? 쟤만 잡으면 끝나긴 하는데 <laughs> 너무 아픈데? 저 예거가 에이씨 투 도배돼 있을 테니까 씨 맞디랄까 아프다. 이게 발당 육 점인가? 그건 십팔 점이 들어가는 건가? 버스트가? 그걸 모르겠네. 일단 미션 자체는 빨리 끝나긴 하네요. 나름 빡세서 그렇지. 문제는 얻은 게 없다. 에이씨 투 달, 에이씨 투였네 전마. 에이씨 투 하나 챙기고 나머지는 팔아먹을 비싼 거. 스몰 레이저, 엘알엠, 엘알엠. 이게 온전하게 제 그거 뭐냐 부품을 먹으려면 다리 두 개를 박살내야 되는데 다리를 쏠 여유가 없더라. 아, 레벨업. Medium 레이저와 로커스트를 먹었다. 보상으로. 음. 어, 근데 tier 투 medium 레이저네요. 조금 더 좋아. Increase your 평, 평판. 평판을 올려라. 일단 일정 평판이 돼야 그 뭐시기냐 그게 되나 보다. 징. 이게 발당 육 점인가? 세 발씩 쏘니까? 그럴 것 같긴 한데. 일단 아, 에이씨 투 이게 Small은 두 개가 달리나? 뭐야, 이것도 한 개로 퉁치는 거야? 아이씨, 쓰레기 같은. 장점이 뭐야 도대체? 이게 배틀테크처럼 그게 안 돼 있네. 근데 확실히 장갑을 좀 올리니까 잘 버티는 것 같기도 하고. 비교를 해보죠. 이거 팔지는 못하나? 팔기가 없는 것 같은데. 저기요? 데미지 오 점, 연사력 십이, 사거리 사백오. 데미지 조금 더. 어? 이거 두 개네? 내놔. 이 tier네? 사거리 조금 늘어. 음, 사거리가 짧은데. 에스알엠 데미지 십사 점 사, 십이. 에스알엠을 빼고, 아, 이거, 이걸로. 탄이 있나? 아, 탄 하나 아직 주워오지 않았나? 에스알엠 암호 나 줍지 않았어요? 왜 안 보이지? 어, 여기 있네. 몇 발이니? 삼백이십 발 떡을 치네. 이 톤이 남는다. 가벼워가지고. 히싱을 더 놔야겠네. 장갑 만땅이잖아. 맞죠? 발열이 조금 더 좋아지. 대신 장거리 사거리가 이제 구데기가 돼버렸지? Weapon group. Alpha shot. 빵!
뚝딱 뚝딱. 음, 얘는 뭐 됐고. 어, 숫자가 높을수록 구경이 커지는 대신에 사거리가 짧아지죠. 에이씨투는 저격으로도 쓸 수 있고 데미지가 약해서 그렇지. 에스알엠 포? 에스알엠 식스 안 달린다고 했지. 아, 삼십오. 오케이. 나 파일럿 줘. 왜 고용이 안 되는 거야? Raid 컨텐츠가 있고 demolition 컨텐츠가 있다. 일단 wait, wait. 자, 두 개의 미션이 있어요. 난이도가 높아. 대신 difficult가 구야. 이건 십이야. 오? 야, 이거 십 포인트면 mech 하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닌가? 피로도? 어... 피로도는 없고, 이제 데미지를 입으면은 injure 같은 게 떠가지고, 아, 그거 그 뭐 대기 부, 그 뭐냐 좀 대기 타야 되나 봐요. 시간 보내기 같은 거 그런 걸 해야 되나 봐. 잠깐만, 우리 딴 데 가서 파일럿 고용되는지 보자. 여기도 assassin이랑 raid가 있는데 고용은 어디서 하는 거야? 이거 원래 행성 같은 것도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Demolition, assassin, raid.
여기도 한번 갔다 와보자. 궁금하니까. 부상 상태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건 뭐 저도 해보지를 않았으니 아직. 아, 맞겠다. 부상 상태에서 미션 들어가면은 거기서 이제 만약에 체력이 사라고 치면은 거기서 또 데미지 입으면 이제 죽는 거죠. Dead. 아까 그렇게 뜨는 것 같던데? 아니면 애초에 부상 상태로 미션을 못 간 건지 갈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부상에서 데미지 입으면 죽는다고 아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skip 없니? 어? 뭐야? 간 거야? 아, 왔네? 여기 파는 게 없어. 아, 뭐야? 아이, 구데기잖아 이거. 여기 아무것도 없다. 아, 이런 데는 의미가 없구나. 가봤자. 여기는 뭐 창, 상, 상륙이 안 된다 해야 되나? 뭐 그런 건가 봐. Defend con, 여기, 여기는 있네. 일단 구경 가보지 뭐 잠깐. 이게 승무원 고용이 아직 스토리 진행이 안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냥 저기에서 저 행성에서 안 된 건지를 모르겠다. 마켓은 있거든? Barrack이었어. New star system does not have any file over. Star system 안에는 상륙을 해야 되는 거야? 나도 십짜리인데. 그게 아닌가? 어, 잘못 알고 있나 내가? 여기도 아닌가 봐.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가보고. Multiple mission? 연, 연속 미션인가? 오십오 톤.
다 medium mech들밖에 없네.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한번 가보고 고용 안 되면은 미션 진행해버리지. 아직 스토리가 안 돼서 없는 걸 수도 있어. 뭐 여기 한번 돌아다녀 봐야지. 따로 착륙하는 건 없을 거 아니야. 판터. 이 피피씨 달리는데? 그래. 음. 어, 안 된다. 에이씨 이십 탄은 있는데 왜 에이씨 이십은 없는 거야? 무기는 왜 안 파세요? 스타 시스템에 있을 때? 뭐 상륙하는 버튼이 있나? 그런 건 없을 거 아니야. 그건 아닌가 보다. 피피씨 판터가 탐나기는 한데, 음, 아, 팔 수 있네. 그러면 로커스트를 팔자. 팔고 판터를 구매하자. 그리고 수리를 돌리는 거야. Large energy slot. 아, 이렇게 돼 있네. Large 미일 그 이래 돼 있구나. Large slot이 두 개면은 피피씨 두 개 달 수 있고 뭐 그런 거겠지. 뭐 이거 다 부서졌어? 수리도 안 되네. 어차피 점프 jet은 필요 없고. 에스알엠 포.
야, 너 에스알엠 ammo는 어디다 팔아먹었니? 얌마. 어? 어씨. 탄나 같이 그 팔았나? 걔랑? 어, 노. 아, 그거 팔아붙다. 그 잠깐만. 아, 제너 거 떼오면 되겠다. 나 잠깐 있어라. 판터 수리를 위한. 응? 에스알엠 ammo 어디 갔어? 아까 나 뺐잖아요. 또 왜 안 보이냐? 응? 아, 이거 그거다. 어, 해체 시간. 어, 맞아, 맞아. 어, 이거 딱 해야 빠지거든. 원래 그랬어, 이, 그 게임이. 이 부서진 걸 리무브 자동으로 해준 건 없나? 음, 이제 생겼을걸? 음. 다리 해놓고. 아이씨, jetpack 슬롯이라 가지고 안 되네. 일단 max ammo 주고 나머지 발을 잡아야지. 근데 heat sink이 모자라네. 와, 여기 왜 heat sink을 안 파냐 또.